네, 화납니다. 2부이고요. 2부이지만 역시나 화나고요. 와, 오케이, 좋아요. 아주 좋고요. 이게 제가 깼던 거라서 오케이. 아주 좋고, 아주 좋고, 좋고, 깨져! 깨져. 이거 되게, 되게 짜증나. 와, 이거 짜증나죠? 이거 짜증나죠? 와, 근데 거치대 진짜 거치대. 좋았고, 좋았어. 오케이. 아, 잠깐만. 와, 왜 안 뛰어져? 야, 너 다리 풀렸니, 지금 너? 너 지금 다리 힘 풀렸어, 이거 해놓고는? 장난해? 너 이거 깨야 산다고, 이거 사. 나도 살고. 우와, 아, 잠깐만. 와.
여기 있네.
와, 와, 이렇게 옆에 가가지고는. 아, 진짜 짜증나, 아, 짜증나. 아, 짜증나. 와, 아, 짜증나. 와, 짜증나. 와, 짜증나. 야, 진짜 죽일 거야, 이거. 죽일 거야! 죽었어! 죽일 거야, 이거. 진짜. 죽일 거야. 머리 아파. 아, 머리 아파. 아, 머리 아파. 아, 진짜 죽겠어. 아, 머리 아파. 아. 여러분들, 이거 어제도 말했는데 절대로 이 맵 하시면 안 됩니다. 이 절대로 하지 마세요, 이 맵. 재밌겠다. 들어간대. 만약 이런 그림이 나왔다면 절대로 하지 마시고 바로 나가주세요.
진짜 절대로, 절대로 이 맵은 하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까? 진짜 각오 명심해줘야 돼요. 머리 깨집니다, 여러분들. 진짜 어려워요. 머리 깨집니다, 여러분들. 이거는 진짜 초고사님 못합니다. 그 돼지저금통님 아니면은 못해요, 이거는. 웬만한 사람들은 못해. 민간인 아닌 사람들 못합니다. 못합니다. 오씨, 살았어. 와, 살았어. 오케이.
안 김치?
마지막! 오케이, 깼고. 자, 여기 갑니다. 아? 와, 들어오자마자 저 세상 가는 거 실합니까? 들어오자마자 <clears throat> 저 세상 가는 여러분들, 아니, 저 민규TV2는 고생만 하고 구독은 받지 못할 채 돈도 못 벌고, 네, 고작 몇백 원을 버는, 네, 그런 못 사는 아이는 이런 야자수, 야자수. 나 코코넛이나 먹을래. 어? 코코넛 내놔. 내놔, 코코넛! 어? 아니면 물이나 내놓든지 이 사람들아. 뭐라도 내놓든지 이 사람들아. 돈 주면 더 고맙고. 아, 진짜 잠깐만. 구독 눌러주면 더 고맙고. 더! 야, 제가 너무 바람짓 하니까. 우와! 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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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해. 이 나라의 주인. 아! 자, 집중합시다. 이렇게 가죠. 아이씨. 안 돼, 안 돼. 에이!
네, 왜? 나 그래.
아, 너무 어지러워가지고. 해보세요, 한번. 진짜 한번 해봐. 해봐, 진짜. 진짜 안 돼. 재밌긴 재밌는데 너무 안 돼. 한 번만 해봐. 한 번이라도만 해봐.
네, 이거 알았어.
아니, 진짜 해봐, 해봐. 완전 머리 터져. 아까 어려운 거 내가 갔거든?
이거 어디가? 일단 어느
이 앞으로, 뒤로, 이렇게, 이렇게.
아,
이게 점프.
이게 점프야?
어.
우와, 진짜 어렵다.
진짜 어려워요, 이거.
우와, 진짜 어렵네요.
한 번 더 해봐.
네. 아, 기모. 아, 진짜.
잠깐만, 내가 한번 해볼게.
아, 잠시만, 한 번만 더 해볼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진짜 재밌는데?
재밌긴 재밌는데 너무 머리 터지지? 잠깐만, 내가 한번 해볼게.
진짜 어렵다.
야, 내가 한번 해볼게. 한번 지켜보고 있어 봐봐.
네. 근데 여기까지는 쉬워, 나도.
자.
쉬운데?
어, 뭐야, 잠깐만. <laughs> 왜 이렇게 잘 돼? 잠깐만. 잠깐만.
아, 역시.
이 사정거리를 잘 못 봐.
알았어, 알았어, 기다려봐. 내가
깨봐, 깨봐. 근데 이게 한 번 하고 나갔다 다시 들어오잖아요? 초기화 되다니까? 초기화 돼가지고 더 오래 걸려.
왜 이거? 왜 이렇게 앞으로 됐어?
다다다다다다다.
오야. 그러면 오케이. 간다. 우와, 진짜 어렵긴 어렵.
머리 터지지?
야, 머리 터지겠다, 씨.
완전 어려워, 이거.
잠깐만, 씨. 간다. 우와! 우와, 진짜 빡쳤어.
빡쳤어, 이거. 빡쳤어.
야, 진짜, 씨, 간다. 로블록스 앙, 기모?
개어려워. 개어려워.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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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
개어려워.
이씨, 내가 이거 깬다, 오늘. 내가 이거 죽어서라도 깰 거야. 간다.
야, 이거 깨면 더 어려워, 나.
기모? 아!
야, 이게 그나마 쉬운 거야. 완전 이거 개 어려운 거야.
자, 여러분.
다시 한번 나와봐봐.
잠깐만 기다려봐. 내가 한번 더 가. 기모? 아우, 씨, 빨리 진짜 못하겠다. 여러분들 진짜 어렵습니다.
잠깐만. 이거 진짜 한 번만 더 얘기할게요. 여러분들 이거 초고수 아니, 로블록스 초고수님 아니면은 못합니다. 그것도 점프맵 초고수 아니면 못합니다. 누구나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이거. 제가 지금 좀 잘하는 편이긴 한데 돼지여곰통님은 더 잘하긴 하지만 진짜 이거는 누구나 못합니다. 나도 해봐야지 하는 생각 괜찮아요. 괜찮긴 한데 아마도 머리 터지실 겁니다. 특히 컴퓨터 못하시는 분들. 저도 컴퓨터 못하는 거거든요, 이거. 아, 잠깐만. 여기서 한 발짝이라도 더 가기만 한다면 바로 죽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예, 알겠습니다. 왜 내가 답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오, 머리가 붙었어. 잠깐만, 머리가 떨어지나? 잠깐만. 자, 우주를 날고 있습니다. 우주를 날고 있다가 이 해변을 날고 있습니다. 아니, 이 해변을 왜 날고 있는 거지? 오, 날고 있는 건지 모르겠지만 이게 속도가 2배가 빨라졌어요. 왜 이래 이거? 잠깐만, 이거 다시 초기화 되는 거야? 장난하는 거야? 나 지금 게임하고 있었다고. 와, 잠깐만, 초기화된 거 실화입니까 이거?
어려워요?
이거는 초기화되거든? 좀 게임 종료. 야, 이거는 안돼, 안돼. 정말 어려운 로블록스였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다음에도 기대를 해주시고요. 또 다른 게임, 또 다른 맵, 또 다른 그런 제가 돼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